안녕하세요 형님들, 너티TV 너티입니다. 지난 라이브 때 이야기가 잠깐 나왔던 시즌1 성장의 시즌 사전 예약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3월 18일부터 일단 이벤트 기간은 3월 22일 목요일 업데이트 이후 2025년 4월 2일 수요일 오후 12시까지로 되어 있고요. 사전 예약 페이지에서 휴대폰 번호를 인증한 모든 유저분들, 그리고 휴대폰 번호를 인증하고 시즌 오픈 시 문자를 통해서 다양한 선물이 담긴 쿠폰을 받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여기 공지사항 들어가시면 레전드 오브 이미르 사전 예약 여기 링크를 누르실 수가 있어요, 형들. 그리고 페이지 내 핸드폰 번호 입력하시고 인증번호 확인하고 페이지 사전 예약을 진행하면 됩니다. 필수 항목에 모두 동의를 해주셔야지만 사전 예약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빛나는 장신구 강화석 포함해서 여러가지 충전석이랑 주화, 일단은 뭐니뭐니 해도 주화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사전 예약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패키지 구성은 빛나는 장신구 강화석, 충전석 선택 상자, 중국 경험의 주문서, 이것도 만들 수가 없거든요. 이거는 사거나 해야 되는데 여기서 4개 주대요. 그리고 옵션 감정서, 이건 좀 더 줘도 될 것 같은데 조금 아쉽네. 빛나는 은하 상자 1개, 문자를 통해서 쿠폰 코드가 지급된다고 합니다. 자세한 거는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또 시즌 사전 예약 패스 보상 및 경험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뭘 주는지 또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특별 패스 상품은 3월 20일 목요일 업데이트 이후부터 3월 27일 업데이트 전까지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3월 20일 날 업데이트 된 다음에 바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계를 다 달성을 하시면 우리의 주 목적인 시즌주화 30개 교환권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해요. 사전 예약 시즌주화 이렇게 있고, 다시 한번 여기 또 강조가 되어 있거든요. 이거 확인들 하시고 사전 예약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 하셔가지고 불이익 있는 것보다는 해가지고 뭐라도 얻는 게 좋지. 일단 주화를 얻으려면 사전 예약을 해야 되니까. 이상 너티TV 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SSS 스트리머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너티TV 혹은 1010#1904 검색하시고 시드 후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각종 영상 올려놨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